할렐루야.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16장을 통해서 만나의 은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먹이셨던 이 만나의 축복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공급하시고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과 감사와 존귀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 <clears throat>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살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출애굽기 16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만나 공급의 은혜에 우리가 눈이 떠지게 하시고 신뢰와 확신 가운데 서게 하시고 <clears throat> 세상이 광야와 같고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공급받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종을 낮추셔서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로만 쓰임받게 하시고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가운데 여호와 이레 응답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은 주제를 갖고 묵상합니다. 만나가 왜 은혜가 되는지. 여러분 16장을 반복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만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렸던 40년 동안 광야에서 내렸던 이 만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모두에게 공급하시는 그 손길을 절대 거두어 가지 않으실 겁니다. 모세 시대보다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더 클 수밖에 없죠. 우리는 예수의 핏값으로 산 존재들이죠. 물론 구약의 백성들도 오실 메시아를 기대하면서 살아왔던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일하심은 <clears throat> 보다 더 강력하고 보다 더 분명하게 우리 가운데 나타날 것은 너무나 자명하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만나의 축복 왜 중요합니까? 첫 번째는 3절, 8절, 9절, 12절 말씀을 보면 원망하는 백성들에게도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계부가 아닙니다. 계모가 아닙니다. 자녀들을 사랑하죠. 이들이 원망하고 불평할 때도 원망도 어떻게 합니까? 이제 이 본문을 우리가 묵상하겠지만 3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정말 그들이 고기와 떡을 바로 밑에도 배불리 먹었습니까? 아니잖아요. 거짓된 이런 모습에서 원망이 커지는 겁니다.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게 만드는 것. 그런데 이런 원망하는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이 그들의 원망을 8절, 9절, 12절 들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도 그들에게 만나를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끊임없이 원망하는 소리가 앞으로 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원망하는 그들의 머리 위로 만나를 메추라기를 비처럼 내리시는 겁니다. 지면에 막 쌓일 만큼 내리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 가운데 빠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끊어질까요? 헌신짝처럼 버려버릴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예레미야나 이사야서를 읽어보세요. 오늘 진노를 말씀하시던 그 하나님이 진노의 끝에 가서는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마치 하나님이 너무 간사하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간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큰 겁니다. 징계를 왜 70년, 수십 년 얘기하면서도 왜 그들을 때리지 않습니까? 그만큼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원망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불평하지 마세요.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광야에서 주신 음식이에요. 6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냈음을 알리라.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먹이시는 분도 하나님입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들 광야와 같았습니까? 광야만 보입니까? 어려움만 보입니까? 애굽의 그 고난만 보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 은혜로 인하여 내가 지금까지 살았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내가 지금까지 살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하여 광야 같은 세상에서도 발이 부럽되지 않고 옷이 헤어지지 않고 영혼이 더 강건해지며 범사가 잘되는 축복 가운데 지금까지 왔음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광야를 보지 마세요. 하나님을 보세요. 광야에도 만나가 내립니다. 광야에서 메추라기가 내립니다. 누가 더 잘할까요? 광야에 길을 내시는 분 왜 광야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 굶주림과 목마름이 있다는 것 아시기 때문에 마라의 쓴물을 바꾸시고, 이제 17장 가면 반석이 터져 샘물이 솟아나고, 이 반석의 샘물과 공급하시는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 이걸로 인하여 사는 곳이 바로 광야고 그들이 광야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담대하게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욕심으로 거둘 수 없고 순종으로 거둔다는 겁니다. 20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그날의 것만 구하라고 한 오멜은 2.3리터 정도 돼요. 에바가 23리터니까 2.3, 10분의 1이라고 36절에 이렇게 말하죠. 2.3리터면 혼자 넉넉하게 먹습니다. 근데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탐욕, 욕심, 이러한 것들은 세상 사람들의 삶의 원리입니다. 성도의 삶의 원리는 순종, 내가 이 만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산다. 이걸 알게 하기 위해서 4절 율법을 준행하나 시험하겠다. 우리는 하나님께 공급만 받고자 만나 육체의 음식 이것만 구하고 탐하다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인하여 산다는 것을 놓쳐버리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욕심으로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것은 광야가 아니라 애굽에서 바로 밑에서의 삶입니다. 바로는 그렇게 육화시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광야에서 연단 가운데 우리 속에 있는 모든 바로의 잠재, 탐욕의 잠재를 뽑아내시고 이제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순종의 사람으로 연단시키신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 40년간 지속된 만나의 은혜입니다. 35절을 읽겠습니다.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가나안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하나님이 40년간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버려두지 않았다는 겁니다. 떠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광야에서 외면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방이 우겨쌈을 당하고 뜨겁고 밤이면 춥고 온 땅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광야입니다. 이들이 범죄할 때도 원망할 때도 하나님은 만나를 끊임없이 내려주셨어요. 비처럼 내렸습니다. 홍수처럼 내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고 범죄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한 가운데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떠나고 여호와 신을 이 땅에서 떠나가시고 그 백성을 버리신다? 아닙니다. 그것은 마귀에게 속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또 말씀 가운데 들어가고 주의 이름을 의지하고 주여 내 눈을 열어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보게 하소서. 만나가 내리는 겁니다. 40년 동안 지속됐지만 40년 동안 만족하지 못하는 것, 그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원망하는 백성에게도 만나를 주셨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광야, 우리의 삶이 광야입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연단되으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 그를 연단하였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욕심으로 거둘 수 없고 순종함으로 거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40년간 지속된 은혜, 40년간 지속된 불평, 40년간 지속된 감사의 삶으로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손길을 거두어 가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믿게 하시고, 우리가 때로 연약하여 넘어졌다고 해서 하나님과 멀어졌다고 속삭이는 이 모든 사단과 인간적인 것들에서 돌아서게 하시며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인해 산다는 것을 알고 다시 한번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지혜로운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병든 자, 마음이 상한 자, 눈이 닫히고 귀가 닫히고 마음이 닫혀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열어주시고 만나의 축복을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복하며 치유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응답되었습니다. 아멘.